소방설비기사 전기기계 분야 합격자들의 실제 공부 방법을 모았습니다. 공부하실 때 참고하시길 바라며 기사마스터 회원님들의 합격을 응원합니다. 소방설비기사 전기 공부 방법 첫 번째, 십 개년 기출문제 풀이부터 차근차근 풀어나갑니다. 단답 서술형은 시험치기 이 주 전 정리해서 외우고 평소에는 풀이 위주로 복습하여 공부합니다. 모르는 문제는 계속 체크해가면서 세 번 이상 정독하다 보면 감이 잡히기 시작합니다. 소방설비기사 전기 공부 방법 두 번째, 가닥수 산정하는 자료 등을 찾아 공부하여 이해한 뒤 기출문제 풀이를 진행합니다. 계산 문제의 경우 보너스라 생각하시고 반드시 맞추셔야 합니다. 단답의 경우 양이 많기 때문에 시간을 분배하여 외우세요. 괄호 채우기 문제가 많이 출제되니 무조건 외웁니다. 그림을 그려가며 암기하면 훨씬 수월합니다. 이천구 년부터 이천십칠 년 기출문제를 육 주 동안 세 번 풀고 구십이 점으로 최종 합격한 제 공부 방법입니다. 소방설비기사 전기 공부 방법 세 번째, 실기는 주관식 서술형으로 나오기 때문에 인강을 잘 선택하여 이론 공부하고 도면 가닥수 산출과 단답을 잘 공부하면 무난하게 합격합니다. 단답 문제는 이해하며 공부하는 건 시간 낭비이기 때문에 손이 먼저 반응하도록 연습장에 반복 메모하여 무조건 암기했습니다. 과년도 십오 년 반복 학습하여 실기 두 달 만에 십팔 년도 사 회차 합격했습니다. 소방설비기사 기계 공부 방법 첫 번째, 실기 핵심은 기출문제입니다. 기계가 어려운 이유는 엔에프에스씨 때문인데 각종 규정을 외워야 풀 수 있는데 공식 암기에 대입하면 풀 수 있습니다. 차근차근 암기할 건 암기하고 이해할 건 이해해서 공부합니다. 공식이 많다고 느껴질 수 있는데 수학이 아니기 때문에 반복적으로 공부하면 외워지게 됩니다. 단위 환산은 필수입니다. 소방설비기사 기계 공부 방법 두 번째, 필요한 공식이나 모르는 공식 모두 노트에 적습니다. 설비별 공식, 방사시간, 방사량 등 표로 정리하고 유체역학 공식은 따로 적어 정리했습니다. 기본 공식과 기초이론 정리 후 과년도를 풀며 이해도를 높였습니다. 과년도 십오 년치 무한반복 학습하고 난이도별 정리 후 자주 틀리는 문제 표시해서 풀다 보니 어느 순간 안 틀리게 되었습니다. 소방설비기사 기계 공부방법 세 번째, 단답 서술형은 시험 이 주 전 정리해서 외웁니다. 기계는 문제풀이가 어렵기 때문에 비슷한 문제끼리 모아서 풀었습니다. 한 문제당 푸는 시간이 길어졌는데 반복해서 풀다 보니 이해도 되고 진도도 나가게 되었습니다. 인강으로 공부하는 게 제일 편했고 칠 개년 과년도 반복은 필수입니다. 더 자세한 소방설비기사 실기 공부법은 네이버 기사마스터 카페를 방문해주세요. 감사합니다.